안녕하세요, 별국입니다. 제가 우연하게도 이 사실을 지금 알게 돼가지고 급하게 지금 방송을 찍게 됐는데요. 여러분도 이미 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쥬니어 네이버의 게임랜드가 이제 서비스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우연하게 알게 된데, 처음에 이제 게임랜드 접속을 하면은 이런 안내문이 떠요. 이제 게임랜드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게임랜드 종료와 관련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1차 종료, 게임뭉치 스타일업 게임 종료 2018년 12월 27일. 2차 종료, 주디게임 키니위니 게임 종료 2019년 2월 1일. 3차 종료 2019년 2월 28일 게임랜드 서비스 전체 종료. 그동안 게임랜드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재미있고 유익한 서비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금 이제 게임랜드 이 안에 게임들이 굉장히 많고, 이걸로 이제 방송을 지금 하시는 유튜브 <clears throat> 방송을 하신 유튜버 분들도 지금 많으신 걸로 아시는데, 이게 이제 한꺼번에 다 없어질 거란 말이죠. 이게 사실 이거는 이미 어느 정도 예견이 된 사태이기도 해요. 왜냐면 여기 있는 이 게임들이 전부 다 이제 플래시 기반이거든요. 플래시 기반이면은, 근데 이 플래시라는 게 2020년에 이 공식적으로 이제 지원이 종료된다고 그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도비에서 2020년에 이제 지원 종료를 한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20년이 되면은 이제 플래시로 된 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재생을 못 하게 돼요. 그런 것 때문에 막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대의 흐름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네이버 측에서도 이걸 어쩔 수 없이 이걸 종료를 시킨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참 안타깝지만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참 굉장히 이게 묻히기엔 굉장히 아깝거든요. 근데 이게 전부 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어떻게 될지, 저는 이제 키즈짱 이제 콘텐츠들을 가지고 이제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쥬니어네이버 게임랜드가 없어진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제 다뤄야 하나 조금 고민이 되긴 해요. 근데 이건 쥬니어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방송을 하신 유튜버 분들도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손대야 하나? 그런 생각도 들지만, 일단 저도 저 나름대로 이걸 뭐 보존을 시키든가 플래시 파일을 보존을 시키든가 해가지고 따로 백업을 해가지고 그렇게 어떻게 좀 살리는 쪽으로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뭐 저작권에, 그것도 저작권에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아예 이게 다 날아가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이게 저번에 그 야후꾸러기 그 아카이브 들어갔을 때 보셨잖아요. 그게 그 사이트 틀은 이제 재현이 됐지만 이제 플래시 파일까지는 재현이 안 됐거든요. 그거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플래시 파일을 이제 따로 이제 백업을 해가지고 보존을 해야 돼요. 이거는 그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일단 그렇고요. 이건 일단은 저는 이제 키즈짱을 이제 소재로 하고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키즈짱 그 콘텐츠가 고갈되면은 이걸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2020년이 되면은 <clears throat> 인터넷에서는 이제 플래시 파일을 재생을 못 한다고 해요. 근데 그 있잖아요, 이제 그 플래시 플레이어 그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걸로는 재생이 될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2020년 돼야 알겠죠, 그거는 이제. 근데 아예 그때가 되면은 아마 이제 재생을 할 수 있는 뭐 따로 재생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여기에 자세히 보기 이거 눌러볼게요. 2019년 2월 28일까지만 이용할 수 있어요. 이 자세히 보기 누르면은 이제 공지사항이 뜨거든요. 이제 뭐 아까 읽었던 거하고 내용 똑같습니다. 이거는.
2019년 2월 28일에 다 없어지고, 그 1차적으로 없어지는 게 게임뭉치하고 스타일업. 게임뭉치하고 스타일업이 뭔지 한번 볼게요. 게임뭉치, 스타일업 어디 있냐? 왜 그 두 개만 먼저 없어지는지 모르겠어요. 게임뭉치가 어디냐? 아, 이거구나. 전세계 최신 게임. 이게 먼저 없어지네요. 이게 가장 먼저 없어진다고 했고요. 브랜드 바로 보기? 이거 뭐냐? 아, 게임엔젤에서 이제 제공하는 사이트네요, 이게. 팔라독도 있고, 뭐, 맞네. 아우, 후레쉬맨, 아이탈출. 옛날에 했던 것들도 많이 있어요, 이게. 아, 이게 다 없어진다고요. 게임엔젤 사이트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 사이트가 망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점을 이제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게임 뭉치가 만약에 없어질 때를 대비해서 이 게임엔젤 사이트 이걸 이제 여러분들 이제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계속 하실 분들은. 일단은 게임 뭉치는 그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없어진다. 스타일업? 스타일업은 아마 그거 같은데, 여기 이제 꾸미기 게임 같은데요. 스타일업이 어딨냐? 스타일업? 아, 여기 있구나. 패션 스타일. 이게 이제 없어진다고 하고요. 옷 입히기 게임 같습니다. 옷 입히기 게임. 뭐 여러가지가 있는데 이게 하신 분들 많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 이것도 게임엔젤 거네. 게임엔젤하고 아무래도 그게 계약이 종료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네이버하고 게임엔젤하고 이제 계약이 종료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없어진 것 같아요. 여기에도 그렇다면 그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스타일업 어디 없나? 기타 있나? 안 보이지?
프렌드존 이벤트 게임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이쪽에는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무튼 그렇고요. 지금 이제 아무튼 게임엔젤에서 제공하는 플래시들은 이제 쥬니어네이버에서 없어질 겁니다. 가장 먼저 없어져요. 없어진 날짜가 12월 27일 이때 없어지니까 여러분들 그때를 대비해서 이 게임엔젤 사이트, 이 사이트를 반드시 이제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즐겨찾기 추가를 이렇게 해주세요. 하시고요. 그 다음에 2차로 종료하는 게 2월 1일 주디 게임하고 키니위니. 이건 아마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게 주디 게임 키니위니 이거는 두 개 다 거기 거거든요. 이제 키니위니 사이트 어딨냐? 여기가 이것도 사이트 따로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즐겨찾기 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참고로 이게 키니위니 이 사이트, 이 회사가 전에 이제 모바일 게임 내놨다가 거기에 이제 malware가 앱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회사 이미지가 많이 깎였거든요, 지금. 그게 일부러 그렇게 바이러스를 앱 안에 넣었는지 아니면 그 실수를 그런 건지 그건 알 수 없는데, 아무튼 좀 그때 참 안타까웠고요. 그래가지고 한때 여기 있는 이 키니위니 게임들을 이제 스마트폰으로 한때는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없어요. 지금 이게 스마트폰 게임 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떠 있죠. 스마트폰 게임 해가지고 원래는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이유가 그 malware 때문에 앱들을 다 내려갔어요, 지금 앱스토어에서. 그래서 욕은 회사는 회사대로 욕 다 얻어먹고 그랬거든요. 아, 참 안타깝습니다. 주디의 찜질방 게임 자체는 뭐 재밌었는데 스마트폰 게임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제 폰에도 원래 깔려 있었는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그게 malware 깔려 있다고 자동적으로 삭제가 되더라고요. 바이러스 있다고.
그래서 이게 원래는 스마트폰으로도 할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됐어요. 아무튼 키니위니 사이트가 아직 존재를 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제 컴퓨터에는 이미 즐겨찾기 돼 있으니까 이건 넘어가고요. 아무튼 게임엔젤하고 키니위니 이 두 사이트는 반드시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문제는 이제 나머지죠. 2월 28일에 모든 서비스가 전체 종료되면서 나머지 것들도 다 없어져요. 진짜 중요한 건 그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있는 게임들을 하고 싶으면은 적어도 이제 게임엔젤하고 키니위니 이거는 즐겨찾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나머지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플래시가 이제 퇴출되면서 이것도 언젠가 없어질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참 결국 이런 때가 왔네요, 결국. 그게 네이버에서 지금 <clears throat> 플래시 대신에 HTML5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지금 네이버 메인으로 가볼게요. 지금
쥬니버.
네이버 메인으로 가가지고 여기에 그 게임이 따로 있는데 5분 게임인가 5초 게임인가? 5분 게임인? 5분 게임 맞나? 이거 맞나? 이게 있어요. 이게 이 게임들이 이제 HTML5 게임이거든요. 차라리 뭐 서비스 자체를 종료하기보다는 이제 이런 식으로 플래시 게임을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새로 만들든가 그게 차라리 나았을 텐데 그 왜 서비스 자체를 없애버린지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참 <clears throat> HTML5가 플래시에 비해서 이제 진입 장벽이 이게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진입 장벽이 이제 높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좀 플래시 게임만큼 다양하게 안 나와요 아직. 지금 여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50개도 채 안 돼요. 지금 여기 5분 게임에 있는 게임이 지금 이래요 지금.
지금 그 정도로 이제 지금 아직 5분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인기가 별로 없고요. 지금. 예. 차라리 이 기술을 이제 쥬니어네이버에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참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면은 공지사항 쥬니어네이버 공지사항 보시면은 최근에 뭐 다 그거예요. 뭐 다 뭘 종료하다, 뭐 종료한다, 뭐 종료, 종료, 종료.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없어진 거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래도 쥬니어네이버 자체가 완전히 없어진 것보다는 낫죠. 이게 예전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이런 공지사항도 올라와 있었거든요. 쥬니어네이버 플래시 서비스 관련 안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쥬니버입니다. 최근 인터넷 웹사이트에 쥬니버 서비스 종료에 대한 글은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어도비사의 플래시 서비스가 2020년 지원 중단을 계획 중인 것으로 알고 있으나 쥬니버 서비스는 이와 무관하게 계속해서 좋은 어린이 컨텐츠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플래시 서비스 종료와 관련하여 쥬니버에서도 종료된 서비스가 있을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공지를 통하여 미리 안내가 진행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쥬니버는 앞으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어린이 컨텐츠 서비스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그거예요. 지금 이제 게임랜드 종료가 지금 이거예요. 여기서 말한 종료된 서비스가 있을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제 공지를 통해 미리 안내를 하는 그거예요. 이게 이거에 해당하는 게 이제 이번 그 게임랜드예요. 플래시 서비스 종료하고 관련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참고를 하시고요. <clears throat> 안타깝지만 이거는 이제 2019년 2월 28일 이후로는 못해요. 이제 인터넷상에선 더 이상 못하고요. 저도 이걸 이제 백업을 시켜볼까 좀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이걸. 야, 굉장히 아까운데 이거 없애긴 다 아까워요, 전부 다 이런 것들.
이미 이제 영상을 이제 찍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만, 굉장히 아까운데, 참고로 여기 남아있는 게임들 중에서 곰시 게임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제 뭐 아기 키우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키즈짱에도 있었던 거거든요. 있었던 거하고 좀 겹치는 콘텐츠가 좀 있어요. 이제 아마 이제 제가 계속 방송을 하면서 그것도 이제 보여드릴 텐데, 그거에 더해 가지고 이것까지 이제 다루게 될 것 같네요. 이제 아무튼 플래시가 이제 지원이 종료가 되더라도 제가 어떻게 계속 이제 방송을 해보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게임들을 이제 백업을 시켜가지고 방송을 찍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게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종료를 대비해서 이제 게임엔젤하고 키니위니 이 두 사이트는 반드시 이제 즐겨찾기를 여러분들이 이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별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